안녕하세요. 진우 노무법인입니다. 작년 11월 임금명세서 교부 의무화가 되면서 계산 방법 기재 또한 필수가 되었는데요. 임금 계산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사업주 분들께서는 급여 아웃소싱을 맡기시는 게 어떨까요? 먼저 진우 노무법인에게 급여 아웃소싱을 맡겨야 하는 이유는 체계적 관리가 가능한 전문성 보장, 정확한 수당 계산, 4대 보험관리, 합리적인 급여아웃소싱 비용으로 인건비 절감까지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급여아웃소싱 진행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? 상담 및 서비스 안내와 사업장 요구사항을 반영하여 연 단위로 계약이 체결됩니다. 계약 체결이 되면 사업장 현황 파악을 위해 필요 서류를 요청하고 급여 관리에 필요한 초기 세팅을 합니다. 이후 매월 변동사항이 반영된 급여명세서를 작성하여 사업장 및 근로자에게 교부됩니다. 진우 노무법인에서 제공하는 급여아웃소싱 서비스는 첫 번째, 월 변동사항이 반영된 급여관리, 두 번째, 보험료 확인 및 취득, 상실 신고, 퇴직정산, 보수총액 신고 등 4대 보험관리를 해드립니다. 세 번째, 연차 관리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요. 연차 일수 및 수당 관리는 물론 연차 사용 촉진제도 가이드도 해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사업장 인력 운영에 관련된 기본적인 노무자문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. 복잡한 4대 보험 관리 및 급여 관리는 체계적 관리, 전문성 보장, 진우 노무법인으로 문의주세요.